안녕하십니까, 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교 댄스를 배워도 배워도 잘 안 되는 그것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왜 잘 안 되는지 그것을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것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10가지의 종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중에 본인이 한두 개라도 해당이 된다면 그것 때문에 춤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춤을 한 군데서 배우고 잘못돼서 또 옮기고 또 거기서 잘못되었고 또 옮기고 이런 식으로 남자분들은 여러 번 하시지 않습니까? 처음에 한 번에 딱 끝낼 수 있도록 어디가 좋은 선생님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첫째로 1번, 여러분들은 처음 춤을 접할 때 학원에 가시게 되는데 그때 알아보지 않고 전국이 다 똑같이 똑같게 가리키는 줄 알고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집하고 가깝든지 아니면 직장하고 가까운 곳을 가시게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냥 알아보지도 않고 갔기 때문에 많이 실패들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저기 다 알아보고 좋은 선생님이 어디 계신지도 알아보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디 좋은 선생님이 계시는데 좀 멀어요. 그래도 그곳을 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잘못된 곳에서 배우시면 버릇이 나빠져 갖고 나중에 잘 고쳐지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 낭비하고 돈 낭비하고 버릇만 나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잘 알아보고 어디 좋은 선생님이 계신다고 하면 그곳에 좀 멀어도 찾아가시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3번째, 우리가 보시면은 여기 지금 네모칸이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요렇게 네모를 그려놨습니다. 신문지 한 장 깔아놓은 만큼이 여자의 길이고 우리가 놀 수 있는 공간인 것입니다. 남성은 이쪽과 저쪽 이렇게 여기 서 있지 않으면 저쪽에 서 있고 저쪽에 서 있지 않으면 이쪽에 서 있고 시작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서 육박을 밟고 사이드로 가게 됩니다. 옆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옆으로 갈 때 멀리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멀리 가서 쓰셔야 되는데 여기서 갈 때 이렇게 하고 갈라 그러니까 굉장히 멀고 힘들어서 못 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갑니까? 그냥 옆에 이렇게 쓰십니다. 대각선으로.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볼 때는 걸리니까 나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잠시 주춤거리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놓치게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남성이 당깁니다. 그때서부터. 안 나올라 그러니까. 그래서 손도 강하고 스텝도 엉망이 돼버리는 겁니다. 언제든지 멀리 가서 이렇게 멀리 가서 여성 옆에 서시면 여성이 앞이 탁 터졌기 때문에 편하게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실 때 멀리 가는데 이렇게 가려니까 잘 못 가요. 그러니까 똑바로 발을 가서 비비면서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여성을 보내주고 여성이 갈 때 내가 살살 뒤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게 잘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여성이 저기 서 있다가 여기까지밖에 안 올 건데 여기 가서 서버리면 여성 집에 내가 먼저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합니다. 여성이. 실상 이렇게 똑바로 90도로 섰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 옆으로 멀리 가서 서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서 춤을 춰야 여자도 편하고 나도 편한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항상 까치발을 들으셔야 됩니다. 이건 필수입니다. 여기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나, 둘로 시작하시는 분은 둘과 2번 발과 6번 발을 까치발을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여섯 번을 까치발 들으셔야 돼요. 왜? 이 발이 가기 위해서 미리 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냥 밟고 나서 이 발인지 이 발인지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춤이 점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실상된다 하더라도 나중에 세월이 흐르면서 춤이 망가져 버려요. 발이 다 망가져 버립니다. 왼발 나가고 오른발 나가고 오른발 나가고 왼발 나가고 그래서 다 망가져 버립니다. 절대 그런 거는 있어서는 안 될 겁니다. 항상 까치발. 그리고 다섯 여섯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다섯 여섯 발이 먼저 까치발. 그리고 하나 둘 셋 넷이 까치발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섯과 4번 발이 까치발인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에 가서 다섯, 여섯 이렇게 하고 까치발하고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반드시 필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춤을 출 때 땅을 보시면 안 됩니다. 땅을 내려다보고 이렇게 이렇게 발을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은 내가 발을 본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절대 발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려다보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래서 외워지질 않습니다. 춤은 전부 외워서 노는 거예요. 근데 외워지지를 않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려다보고 있는 겁니다. 아주 습관적으로 내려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다보시면 안 돼요. 고개를 딱 앞으로 들고 똑바로 섰을 때, 아, 다음을 뭘 해야지? 이쪽으로 가야지? 저쪽으로 가야지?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고개를 들어야 돼요. 고개를 숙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고개를 숙이고 하신다면 상대편 여자분이 기분 나쁘게 생각해요. 왜? 노실 때 자꾸 땅을 보니까 본인 발이, 여자 발이 틀려서 보는 줄 알아요. 그래가지고 기분 나쁘니까 그거 끝나면 들어가 버립니다. 절대 땅을 보시면 안 돼요. 처음부터 땅을 보시지 말고 머릿속으로 생각하십니다. 발동작, 손동작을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 외우고 잃어버리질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5번은 땅을 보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땅을 보면 안 본 분보다 3배 늦어요. 다른 분들은 벌써 나가서 노는데 나는 아직도 멀었어요. 한참 더 배워야 돼요. 그러시기 때문에 땅을 보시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손을 잡고 배우시면 춤이 잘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처음부터 선생님들이 붙들고 가르쳐요. 그 선생님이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손을 잡고 하면 선생님이 음악 따라서 가십니다. 그러면 배우는 분들이 선생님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선생님을 따라다니다 끝나는 거예요, 그날. 그러니까 그날 다 끝나고 학원 문 바깥에 나가면 오늘 뭐 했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생각을 해봐도 생각도 안 납니다. 어떻게 연습하는지도 몰라요. 내가 어느 공간이 있든지 어디 연습할 그런 곳이 있으면 거기서라도 나 혼자라도 연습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외운 겁니다, 그게. 근데 배울 때만 되고 나가면은 몰라요, 뭐 했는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자꾸 가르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 이 스텝은 어떻게 된 거냐, 어떻게 하는 거냐 물어보고 손동작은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물어보셔갖고 본인 혼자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 배우고 실수가 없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그런 저기를 안 하고 그냥 따라다니다 보면은 선생님하고 할 땐 잘 돼요. 나가면 한 발도 못 뜁니다. 한 발도. 왜? 손동작을 못해서 그래요. 이 춤은 발은 30% 차지합니다. 손이 70%예요. 손으로 노는 거예요. 우리 콜라텍에 가면 오래된 분들 발도 안 떼고 서서 이렇게 놀아요. 그건 뭡니까? 발을 죽여서 놀아요. 그래서 발은 그렇다고 해서 발이 안 배워도 된다는 게 아니에요. 발은 필수적으로 배우는데 초보 때만 아주 중요하다. 그러니까 초보 때는 발을 모르면 못 하는 거죠, 춤을. 그러니까 확실하게 배워서 놀고, 놀다가 보면 세월이 흐르면서 발이 죽어집니다. 자동적으로. 그래서 이 춤이 자동적으로 죽어지기 때문에 손으로 노는 거예요, 손으로. 오래되면 음악이 잘 들리기 때문에 손동작으로 음악을 맞춰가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6번은 손을 잡고 배울 때 배워도 되지만 선생님한테 확실히 이 스텝이 어떻게 하는 것이며 손동작이 어떻게 되는 건지를 물어봐서 그 동작을 본인이 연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7번은 여러분들이 제일 조심해야 될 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로 하시는 분은 하나 둘로 오실 거고 다섯 여섯으로 하시는 분들은 다섯 여섯으로 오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뒤로 뺀다. 삼각 스텝으로. 그러면 셋, 넷에 리드가 들어가야 돼요. 하나 둘로 오신 분은 셋, 넷에 리드가 들어가고 다섯 여섯으로 오신 분은 하나 둘에 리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다섯 여섯으로 가신 선생님이, 그렇게 가리키는 선생님이 셋, 넷에 리드하라 그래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하나 둘에 리드를 하셔야 돼요. 다섯 여섯으로 가시는 분들은. 그리고 하나 둘로 가시는 분들은 셋, 넷에 리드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셋에 리드를 해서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옆으로 사이드로 가리키기 때문에 옆으로 가면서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뒤로 가시는 분들은 셋, 넷을 하실 때 뒤로 초보자기 때문에 보폭이 큽니다. 그러기 때문에 보폭이 크니까 초보자예요. 또 여기서 가실 때 멀리 가시기 때문에 여성하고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래서 셋, 넷을 머리에 넘길 수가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다섯, 여섯에 넘기게 돼요. 그러면 다섯, 여섯은 여성이 이미 틀어졌습니다. 벌써 틀고 있어요. 그러니까 동시에 하고 있는 거예요, 리드를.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뒤로 멀리 가실수록 춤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삼각으로 뛰셔도 상관은 없는데 삼각으로 뛰시면 작게 뛰셔야 됩니다. 작게 작게 뛰셔야 돼요. 제일 수 있으면 작게. 그래야지 작게 하니까 리드를 먹히는데 이게 크게 하면은 여성하고 거리가 멀어서 머리에 씌울 수가 없어요. 셋, 넷에. 그러니까 결국엔 다섯, 여섯에 씌우게 되니까 늦어버려요, 두 발이. 그래서 춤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텝을 할 때는 삼각 스텝은 조심해야 된다. 뒤로 뺄 때는 작게 빼야 된다. 그거를 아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8번. 8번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학원마다 다 틀립니다. 이름도 틀리고. 그러는데 우리가 기본기는 전국이 다 똑같아요. 반후가시, 후진 어깨걸이, 허리 감기, 사박 어깨걸이 이렇게 이름이 있어요. 그 이름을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름도 몰라요. 그냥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배웁니다.
그렇게 배우니까 내가 뭐가 잘 안 돼요. 그럼 어디 가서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나 3번이 안 되는데. 그 사람이 3번이 뭔지 어떻게 아냐고요. 그리고 어느 선생님을 만나서 물어보더라도 아, 나 4번이 안 되는데 4번이 뭔지 어떻게 알아요? 거기 4번이 여기도 4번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으로 사박 어깨걸이가 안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금방 알아듣죠. 그래서 아, 그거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이름을 알고 있어야 빨리빨리 배울 수 있고 잘 안 잃어버려요. 그러셔야 되는데 이름도 모르고 순서도 모르고 그냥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항상 물어보셔야죠, 선생님한테. 이게 스텝 이름이 뭐냐? 손동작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춤을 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삼각 스텝으로 하실 때는 작게 하고 스텝 이름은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9번은 발을 죽이거나 빼먹으면 안 됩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춤을 추러 나갔는데 콜라텍에 가보니까 오래된 분들이 서서 이렇게 춘다, 이렇게 서서 이렇게 춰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 뭐 왜 저렇게 추는 거야? 그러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아, 오래돼서 고수들이라 발을 죽여서 춘다. 아, 나도 그렇게 해야지. 쉽겠거든요. 안 뛰고 그냥 서서 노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의 춤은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진전도 없고 안 돼요. 그리고 발을 죽이는 것은 죽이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근데 콜라텍 나가서 보면 여러분들은 모르세요. 어떻게 죽이는 건지. 모르면서 무조건 서서 보면 이게 서서 노는 게 죽이는 게 아니에요, 이게요. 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발을 무릎으로 죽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옆에서 볼 때는 그냥 서 있는 걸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지. 또박또박 뛰니까 사람들이 초보자라 그래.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의 춤 생명은 거기까지입니다. 딱 더 이상 늘질 않아요. 거기서 머물고 자꾸 후퇴합니다. 뒤로. 그래서 나중에 춤이 안 돼요. 번복이 돼요. 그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발을 절대로 죽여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죽여서 하시는 분들은 서서 그냥 여자만 막 돌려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짜증나는 거예요. 자기는 서서 있고 막 여자만 돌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안 하려고 그래. 재미도 없어요, 하나도. 같이 뛰어야죠, 여자랑. 여자랑 같이 가면서 같이 돌고 같이 또 하고 그리고 같이 따라다니면서 하는 게 그게 춤이 재밌는 거죠. 근데 혼자 서서 여자만 댔다 돌리는 거예요, 그냥. 그건 춤이 아닙니다, 춤이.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발을 빼먹는 사람들은 왜 발을 자꾸 빼먹냐? 하나, 둘을 왔어요. 그리고 셋, 넷까지는 잘 했는데 다섯하고 절로 넘어가 버려요, 그냥. 이렇게 넘어가 버립니다. 이런 게 문제예요. 여섯 발을 안 찍어요. 안 찍고 발을 막 다 빼고 가는 거예요. 왜? 밖에 나가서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발을 죽여서 가는 것 같거든. 에? 그냥 슬슬 걸어가면서 잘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도 빼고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건 안 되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발을 빼는 분들은 왜 그러냐면은 아직 음악을 못 듣는 거예요. 마음은 급하고 음악은 안 들리고, 그러니까 가다가 마음은 급하니까 이렇게 해갖고 그냥 그대로 한 발씩 빼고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럴 때는 나가서 노시면 안 된다. 그리고 항상 여자들이 왜 이렇게 빠르세요? 왜 이렇게 빠르세요? 할 때는 나가서 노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나가서 노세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어느 스텝을 예를 들어서 20번이면 20번까지 배우셨어요. 이제 그거를 배우고 나서 보니까 아, 이제 20번까지는 내가 다 알아요. 이제 손도 알고 발도 알고 다 알아요. 사람들 잘, 선생님 잡으니까 잘 돼. 아, 나가서 놀아야 되겠다. 나가요. 근데 나가니까 사람들이 아, 빠르다는 거예요. 자꾸만. 빠르다고 할 때는 절대 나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분들이 안 겪고 지나가는 게 없습니다. 반드시 겪어야 될 거예요. 그거는 처음에 춤을 배울 때는 늦게 움직입니다. 왜? 스텝을 모르기 때문에 생각해가면서 하니까 늦어져요. 그래서 좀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선생님이 그래요. 조금 지나서 한 3개월 4개월이 되면은 점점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모든 분들이 겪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빨라요. 음악보다 훨씬 빨리 갑니다. 그건 왜 그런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나는 스텝을 알아요. 근데 음악이 아직 잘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만 급해요. 그러니까 막 빨리 가도 그냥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 스텝이 안 된다.
춤은 빨리 움직일 적 그때 나가시면 안 돼요. 조금만 기다리고 연습을 하시면 갑자기 어느 날서부터 탁 늦어져요. 음악을 많이 듣고 연습을 하시면 갑자기 늦어집니다. 늦어졌다 빨랐다 늦어졌다 빨랐다. 그때는 이제 과도기에 오는 거예요. 어떻게? 빨랄 때는 음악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왜? 쉬운 거 앞에 쉬운 거 할 때는 들려요. 음악이 들리는데 어려운 거 들어가면 스텝하고 손동작 생각하느라고 음악이 또 안 들려요. 그러면 또 빨라져요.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게 지나면 이제 천천히 가게 돼요. 그럼 빨리 움직이던 사람이 천천히 가면 어떻게 돼요? 여유가 생겨요. 여유가. 음악을 귀에 들어올 때 갑자기 늦어집니다. 빨리 가던 사람이. 그러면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춤이 잘 돼요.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나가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러지를 않고 그냥 나가버리세요. 왜? 스텝은 다 아니까. 그러면 망가지는 거예요. 그때 싹 망가져요. 발 빼먹고, 그러니까 발도 빼먹고 발도 막 죽이게 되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번. 발과 손은 항상 동시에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여자랑 놀 때 손동작을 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엔 어떻게 돼요? 발이 말을 안 들어요. 아니면 손이 말을 안 들어요. 손동작 하려고 그러면 발이 말을 안 듣고 발 동작 하려면 손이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춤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손과 발을 선생님한테 확실히 물어보고 그거를 연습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혼자서. 왜? 콜라텍에 나가면은 누가 내 대신 놀아줘요? 아니잖아요. 그럼 선생님이 옆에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설명해줘요? 아니잖아요. 내가 직접 모르는 여성을 잡고 내가 운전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혼자서 연습이 돼야 되는 거예요. 스텝도 연습이 나 혼자 알아야 되고 손동작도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나가서 여자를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만 붙들고 막 돌아다니다가 나갔어요. 안 되죠. 내가 모르는데 스텝도 모르고 손도 모르는데 무슨 춤이 되겠어요? 그러면 안 된다. 그러기 때문에 언제든지 손과 발을 동시에 연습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언제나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그래도 그나마 나가서 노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질 않고 그냥 연습을 안 해요. 그냥 선생님하고만 하고 끝입니다. 끝. 절대 나가서 놀 수가 없어요. 내가 스텝 한 개 한 개를 전부 내 몸에 배게 연습을 해야지 나가서 조금이라도 그렇게 하고 나가도 잘 안 돼요. 모르는 사람 만나면 주눅 들고 하다가 또 한 번 틀리면 머리가 하얘지고 옆에 사람이 부딪히면 아무것도 생각 안 나요. 그러기 때문에 내가 확실하게 혼자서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나가서 놀 수가 있는 거예요. 바깥에 나가서 콜라텍에 가면 내가 주인공이고 내가 감독이고 내가 시나리오를 다 써야 돼요. 다음은 뭐 할까? 다음은 뭐 할까? 그렇게 다 생각을 하고 하시는 거예요. 남이 대신해 주는 게 아니에요. 옆에서 프랑카드를 들고 선생님이 1번 해라 2번 해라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모든 것을 내가 다 외우고 내가 손동작 발동작 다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10가지를 설명드렸는데 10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여러분들이 한 가지만 해당된다 그래도 춤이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얘기한 10가지 중에서 10가지 하나도 해당이 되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춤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안일하게 생각해요. 쉽게 생각해요. 아, 이거 뭐 이렇게 되는데 뭐. 특히 붙들고 하면은 더 그래요. 왜? 선생님이 가니까 그냥 따라다니면 되니까 신경도 안 써요. 나중에 딱 가서 해보면 하나도 안 돼요. 발 한 발도 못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한테 반드시 물어보고 스텝과 손을 물어보시고 혼자 연습해서 그게 돼야 돼요. 그래서 언제든지 물어보고 그리고 혼자 어디 가서나 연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나가서 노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이렇게 이런 거를 다 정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재밌게 성공하시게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